여기 어? 너 말이야 내가 도와줄까? 넌왜 남의 일에 참견이야! 가 말도 안 되는 <laughs> 억지를 부렸다, 그렇지? 응, 으흥, 왜 이렇게 싸우는 거야? 으흥, 안 되겠군. 사이좋게 붙어라! 낙! 낙! 으악! 이거 왜 이래! 으으아 알았어. 좀 떨어져. <laughs> 어, 사과는 음, 받아줄게. 어, <laughs> 그런 거 아니거든! 저 떨어져! 당기지 마! 뭐 하는 거야, 정말! 피니핑야 츄! 낙풀핑이군요 바롬! 싸우는 것을 싫어해, 모든 사이좋게 붙여버리죠. 로미, 우리만 믿으라고, 아자. 그럼, 부탁할게. <웃음> <웃음> 네, 너야. <나야. 웃음> <laughs> 오늘 나랑놀자뭐하 나랑도 자 오늘 일자. 가늘나일나랑 일자. 오자기왜 친해진 음. 거자 자, 음. 멀리 못 갔을 텐데 아작. 어, 저기봐찾 짠. 어? 친구끼리 다투면 안 돼, 레나. 거기 사작. 어? 나 불렀다 딱딱. 그래도 왜 롬이랑 레나를 붙여 버린 거야, 라랑. 아, 걔네들 하도 싸우길래 사이좋게 지내라고. 이제 우리랑 함께 돌아가자.